성매수 혐의로 잠복수사에 의해 적발된 경우 경찰조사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잠복수사는 수사기관이 사전에 정보 수집 후 현장에서 피의자를 직접 확인하고 검거하는 방식으로 체포 당시의 언행, 장소, 소지품, 동행인 등 다양한 정황이 증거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속 시점에 실제 성매매 행위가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금전거래가 성립되지 않았다면 혐의 입증은 어려울 수 있으며 단순한 만남이나 대화 목적이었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방어 논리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이 단속 당시 촬영한 영상이나 녹취록의 맥락을 정확히 확인한 후 진술 전략을 세워야 하며 불리한 자백은 피하고 진술 거부권을 신중히 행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범이거나 경미한 사안의 경우에는 반성의 태도와 함께 법률적 대응을 병행하면 기소유예나 처벌 감경 여지도 있으므로 초기부터 일관된 대응이 사건의 향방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